지금 요 기획서에 있는 방대하고 많은 내용들이 요렇게 요약해서 깔끔하게 정리가 돼서 들어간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사실 폰트만 우리가 정리했을
뿐이지, 그러니까 이미지는 그냥 갖다 꽂아 넣은 거잖아요. 이미지 자체가 좋은 거니까, 그죠? 근데 이미지가 너무 뻔해요. 그죠? 근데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. 그냥 너무 일반적이라는 거죠.
일단 기본적으로
기본적으로 요런 구도를 한번 저는 가져갈 겁니다. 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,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우리가 피씨 메인 배너 디자인을 같이 한번 진행해 볼 겁니다. 지금 앞에 보이시는 내용은 제가 그냥 예시, 샘플 기획서라고 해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저에 관련된 내용을 좀 적어 놓은 거고요. 앞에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기획서라고 되어 있는 예시 화면이 굉장히 복잡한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. 일부러 텍스트도 좀 많이 넣었고요. 버튼 같은 것도 많이 넣었어요. 음, 이래야지 여러분들에게 좀 교육 자료가 될 것 같아서 일부러 조금 더 복잡하게 기획안을, 예시 샘플을 좀 만들었다는 거 같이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얘가 기획서가 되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예시 샘플 이미지는 요게 될 겁니다. 요 고해상도의 아주 퀄리티 좋은 이미지, 그리고 요 기획서 한 장, 요렇게 해서 디자인이 진행이 될 겁니다. 여러분들 아셨죠? 좋아요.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바로 디자인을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불필요한 거는 일단 다 제거해 주시고요. 자, 봅시다. 지금 전체 드래그해서 보면은 우리 메인 배너 사이즈는 천이백팔십에 높이값이 오백오십 정도로 제가 가상의 사이즈를 좀 만들어 놨습니다. 여러분들 아셨죠? 그러면 얘를 이제 우리가 디자인을 좀 해줘야 되잖아요. 그죠? 일단은 가장 먼저 디자인을 하시기 전에 폰트를 먼저 좀 정리를 해줘야 된다는 거 우리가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font 정리를 먼저 좀 해줄 건데요. 아, 폰트를 어떻게 하면 정리해 줄 수 있을까요? 일단 디자인 하시기 전에요. 좌측하고 우측의 마진을 우리가 좀 설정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. 자, 저는 한 백육십 정도로 일단은 잡아 보겠습니다. 자, 왜 좌측 우측 백육십을 잡을까요? 이 좌측하고 우측에 보통 화살표가 들어갑니다. 화살표가 이렇게 해서 이제 들어갈 건데요. 어, 화살표가 들어가면 텍스트가 너무 끝에 붙었을 때 붙어 보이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좀 진행을 할 거고요. 좋습니다. 자, 그럼 일단 폰트부터 좀 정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자, 일단은 우리가 이거는 하나 제가 복사해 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가 비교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, 그죠? 이따가 우리가 이따가 우리가 같이 한번 비교해야 돼, 아이, 이따가 우리가 같이 한번 비교를 좀 해봐야 되기 때문에 이 기획서라는 거는 하나 이렇게 복사를 해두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셨죠? 자, 좋아요. 여기는 디자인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해주도록 하죠. 자, 일단 폰트부터 한번 싹 정리를 해보고 진행하겠습니다. 자, font 같은 경우는 지금 노토산스를 진행을 할 겁니다. 기본적으로 레귤러하고 볼드나 블랙 정도로 좀 두껍게 들어갈 예정이니까 그런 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얘는 내용이 많기 때문에 한 십육 폰트 정도로 진행을 해줄게요. 아셨죠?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뭐 이런 느낌으로 해서 줄바꿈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가운데 정렬은 너무 복잡할 것 같아요, 디자인상. 그죠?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좌측 정렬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. 눈높이를 향상시키는 실습 위주의 수업으로 진행. 어, 이 문맥상도 우리가 한번 같이 신경을 써줘야 되는 부분이 될 거, 될 겁니다. 일단 폰트는 기본적으로 노토산스 씨제이케이 케이알 폰트를 사용하고 있고요. 기획서 자체에서 가운데 정렬이 돼 있었어요. 그죠? 근데 내용이 많다 보니까 가운데 정렬이 너무 복잡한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가독성을 높이기 위해서 좌측 정렬로 폰트를 다 몰아 넣어줬고요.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볼드하고 레귤러를 활용해서 강약을 주고 있는 과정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하단에 있던 세 개의 버튼을 저는 우측으로 뺐습니다. 우측 상단으로 버튼을 뺐어요. 그 다음에 하단의 라인을 좀 활용해 가지고요. 어느 정도 정리돼 보이게, 그래서 좌측은 정보, 우측은 버튼, 이렇게 좀 분리를 시켜서 가독성을 좀 증폭시켰습니다. 그러면 가운데 아마 영역이 비일 거예요. 저 가운데는 우리가 활용될 이미지가 들어가면 되는 곳이겠죠. 자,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우리가 좌측 우측 마진값을 백육십씩 잡고 일단 기획서대로 폰트를 정리해 봤어요. 기획서에 있는 내용 모두 다 들어간 상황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죠. 좋습니다. 그럼 기획서와 어떤 부분이 많이 다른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죠. 자, 일단 디자인은 꺼주시고요. 자, 기획서는 요겁니다. 지금 요 기획서에 있는 방대하고 많은 내용들이 요렇게 요약해서 깔끔하게 정리가 돼서 들어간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아직 폰트에 대한 컬러 정책이나 강약에 대해서는 들어가진 않았어요. 물론 이쪽을 보시면 제가 러프하게 좀 잡아놓긴 했지만 대략적으로 지금 이쪽이랑 이쪽도 지금 컬러가 변경될 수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이미지를 한번 얹혀 보도록 하죠. 그죠? 이미지가 고퀄리티고 폰트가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대충 때려 넣어도 느낌이 나요. 그죠? 자, 일단 얘를 끝에가 지금 비기 때문에 이 끝에만 한번 쭉 당겨서 늘려보도록 하죠. 이런 식으로요. 대충 요런 느낌이 될 것 같아요, 우리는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좌측 우측 마진값을 잡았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화살표가 들어간다는 가정이 되겠죠. 자, 화살표를 넣어줄 건데요. 여기 같은 경우는 한 사십 정도에 한 칠십이 정도. 자, 요런 느낌으로 일단 버튼이 들어갈 거다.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. 자, 여기 있는 화살표 갖고 오셔서요. 자, 여기로 이렇게 갖고 오셔서 반전 시켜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 화살표를 키워주면 되겠죠. 이런 식으로 브러쉬로 칠해서, 음, 좋아요. 가운데 정렬 좋습니다. 어, 투명도 얘 한 사십, 삼십오 퍼센트? 어, 요 정도가 되겠네요. 그죠? 요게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 이 백육십의 마진을 잡아준 거예요, 여러분들. 이해하셨죠? 자, 그 다음 돌려줍니다. 해서 끝에 한번 붙여볼게요. 자, 봅시다. 어, 느낌이 좀 나요. 폰트가 잘 안 보이긴 해요. 그죠? 같은 블랙 계열이라서 폰트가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어느 정도 느낌은 나고 있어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한번 일단 일 차적으로 폰트를 한번 좀 컬러나 그런 것들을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잘 보이게 화이트로 다 바꿔주는 게 좋겠죠. 폰트들은 대부분 다 화이트 계열로 바꿔줍니다. 뒤에 있는 이미지가 약간 짙은 그레이 계열이기 때문이죠. 그 다음에 진한 화이트와 연한 화이트 두 가지를 활용해서 폰트에 대한 컬러 강약을 주고 있는 과정이라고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같이 봅시다. 자, 이 기획서에 있는 요 상단에 있는 가운데 정렬의 내용이 저는 이렇게 좌측 정렬로 해서 강약을 줘서 들어갔어요. 이래서 우리가 이제 폰트의 기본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게 제가 항상 이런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. 폰트의 크기나 행간 같은 것들, 그리고 컬러에 대한 강약이나 레귤러에 대한 볼드 레귤러에 대한 강약 조절, 그죠? 그리고 간격 같은 것들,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요, 여러분들. 자, 그 다음에 이 하단에 있는 요 버튼 같은 내용들은요, 저는 이렇게 우측에 빼줬습니다. 아셨죠? 그래서 가운데 이미지를 넣는 구조로 일단은 진행을 했는데요. 자, 어때요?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? 제가 생각할 때는 아직까지는 이 배너가, 아, 뭐 폰트는 좀 정리돼 보이긴 해요, 사실은. 그죠? 자, 이 폰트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에스에스지 있잖아요. 신세계 쪽에서 이제 폰트 정리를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그쪽을 좀 참고해 가지고 이것저것 좀 짜집기 해가지고 정리를 좀 한 건데요. 일단은 이미지 구도가, 이미지 구도가 뻔해요. 그죠? 폰트는 정리가 잘 돼 보여요. 근데 이미지가 너무 뻔해요. 그죠? 근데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. 그냥 너무 일반적이라는 거죠.
너무 일반적이라는 거예요. 사실 font만 우리가 정리했을 뿐이지 그러니까 이미지는 그냥 갖다 꽂아 넣은 거잖아요. 이미지 자체가 좋은 거니까. 그죠? 그러면 이 이미지를 우리가 어떤 식으로 한번 바꿔볼 수 있을까요? 그것도 한번 같이 해볼 겁니다, 여러분들. 이미지 자체를 그냥 꽂아 넣는 거는 사실 디자이너라고는 할 수는 없잖아요. 물론 저게 틀린 방법은 아니지만. 자, 그래서 저는 일단 일 차적으로 이미지를 다 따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미지를 따고 다 재배치를 해줄 겁니다, 여러분들. 아셨죠? font는 이미 정리가 잘 돼 있기 때문에 굳이 건들지는 않을 거예요. 이미지만 너무 일반적으로 지금 통 이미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누끼를 따서 재조정을 한다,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같은 경우는 이미지를 딸 때 좀 펜 툴을 활용해서 어느 정도 디테일하게 좀 따주고 있는 과정이에요. 제가 원래 이미지 딸 때는 좀 대충대충 따거든요, 유튜브에서는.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메인 피씨 배너잖아요. 굉장히 중요한 영역에 이미지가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조금 섬세하게 따주고 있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배속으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약간 이미지 살짝 안쪽으로 넣어가지고 따주고 있어요. 왜냐면 지금 굉장히 고해상도 이미지긴 하지만 끝에 자세히 보시면 약간 블러 처리를 먹은 듯한 느낌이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을 좀 감안해서 안쪽으로 살짝 넣어서 이미지를 따주는 것도 여러분들이 나중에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거의 다 땄네요. 그죠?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활용될 이미지를 다 이미지를 따줬습니다, 여러분들. 이제 이 이미지를 갖고 한번 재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쭉 한번 줄여 볼게요. 쭉 한번 줄여 봅시다. 자, 배치 한번 해보죠. 음, 어디서 자꾸 띵띵 소리가 나네요. 음, 자, 일단 배치하기 전에, 배치하기 전에 요 손잡이 부분 있죠? 이 손잡이 부분이 굉장히 지금 긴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. 그죠? 이 손잡이 부분을 저는 잘라버릴 겁니다. 어차피 이 손잡이 길이 조정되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손잡이를 확 하고 잘라버릴 겁니다. 확 이렇게요. 음, 됐죠? 뭐 이 정도면은 그렇게 큰 티는 안 나니까요. 그냥 대략적인 조정만 해줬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 이제 배치, 이 구도가 문제예요. 사실 이런 배너는 구도가 문제예요. 구도가. 자, 일단 기본적으로 요런 구도를 한번 저는 가져갈 겁니다. 이미지를 따서 배너를 이제 조합할 때는 사실 이 이미지의 구도가 굉장히 중요해요. 구도를 어떻게 넣냐에 따라서 배너의 퀄리티가 결정된다고 보시면 돼요. 일단 구도는 요 정도 느낌으로 저는 잡아줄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 이미지를 다 땄고요. 그 다음에 상품에 대한 구도를 같이 한번 잡아봤습니다. 이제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요, 그림자를 넣을 겁니다. 그림자를 넣으면 아마 이미지 사이즈가 다시 한번 조정이 될 확률이 아주 높아요. 왜냐면 지금 보면은 여기 공간값들이 굉장히 잘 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뒤에 그림자가 깔리면 되게 빡빡해 보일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이 빈 공간들이 이제 색깔로 채워지기 때문이죠, 여러분들. 그런 것들을 일단은 좀 감안하고 그림자 넣은 다음에 이미지 사이즈 다시 한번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좋아요. 자, 그림자를 넣으실 땐 이미지 하나 복사해서 색깔만 변경해 줍니다. 자, 지금 그림자 방향을 보시면 어때요? 이 캐리어 그림자가 이쪽으로, 그죠? 좌측 상단에서 우측 하단으로 떨어지잖아요. 그죠? 그런 모든 그림자가 좀 어느 정도 통일성을 갖고 떨어져야지 느낌이 훨씬 더 좋게 잘 나올 수 있겠죠. 말씀드린 것과 같이 그림자는 같은 방향으로 세 개의 이미지가 동시에 떨어져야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어느 정도 약간의 투명도와 모션 블러를 활용해 가지고 그림자를 살려줬습니다. 여러분들. 투명도 같은 경우는 너무 진하지도 않고 너무 연하지도 않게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투명도를 진행을 해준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.
아직 그리고 font에 대해서는 정의도 안 했어요. font 컬러 다시 잡아야 됩니다, 여러분들.
아셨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림자가 다 들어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뒤에 이제 백그라운드의 느낌을 약간 그라데이션을 사용해서 은은하게 퍼트려주고 있는 과정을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라디언트가 조금 진하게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우개로 어느 정도 상품 이미지 쪽에는 좀 빼주고 있고요. 그라디언트가 상품 이미지에 은은하게 비칠 수 있도록 클리핑 마스크와 그리고 오버레이 이 두 가지를 활용해서 약간의 상품의 반사광을 좀 넣어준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오리발 같은 경우는 저 캐리어 뒤쪽에 있기 때문에 은은하게 그림자 살짝 깔아줬어요. 근데 그라디언트를 넣는데 톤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서요. 그라디언트를 다시 한번 재조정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. 브러쉬로 어느 정도 진한 톤을 색칠한 다음에 가우시안 블러 활용하셔서 은은하게 그림자가 좀 퍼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좋아요. 지금 그러면 어느 정도 이제 디테일이 조금씩 묻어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. 그리고 상품의 약간의 커브 값과 번 툴을 활용해서 어둡고 밝기에 대한 강약, 명암 처리를 살짝 해줬습니다. 그 다음 전체적으로 font에 대한 톤 조절도 같이 진행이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이미지도 따고 그림자도 넣고 그라디언트도 넣고 이미지의 선명도도 조금 더 올리고 뭐 그림자도 살짝 명암 처리도 좀 하고 이래서 디테일을 좀 잡아가지고 구도를 좀 재배치를 했습니다. 그리고 백그라운드에도 그라디언트 살짝 깔았고요. 지금 font 톤들도 조금씩 다 조절이 됐어요. 큰 티는 안 나지만 좀 디테일하게 조절이 됐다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뒤에 그림자는 모션 블러를 활용했고요. 이미지 자체의 그라디언트가 살짝씩 묻혀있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죠. 자, 얘 같은 경우는 아까 맨 처음에 font만 정리한 다음에 우리가 이미지를 그냥 갖다 넣었을 때 느낌이에요. 아까 제가 이것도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렸죠. 왜냐하면 font가 잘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어, 이것도 뭐 굳이 디자인 나쁘지 않다. 이미지 자체가 고해상도이기 때문에 그냥 넣어도 나쁘지 않아요. 근데 너무 무난하다.
너무 무난하다, 디자인이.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. 그래가지고 요 이미지를 갖고 제가 이런 식으로 한번 좀 쨍쨍하게 디자인을 바꿔봤습니다. 여러분들. 여러분들 어떠신가요? 물론 이게 좀 성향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. 요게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그냥 깔끔하게 요 느낌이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우리가 그러면 맨 처음 기획서 같이 한번 다시 보죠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기획서를 기반으로 한 배너, 피씨 메인 페이지 디자인을 같이 한번 해봤어요. 여러분들 어떤가요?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예시 샘플 기획서는 일부러 제가 좀 복잡하고 폰트도 많이 넣고 이 밑에 버튼도 일부러 좀 강하게 세게 넣었어요. 왜냐하면 이렇게 해야지 좀 배너 디자인이 어렵거든요. 사실 폰트가 이렇게까지 많이 들어가진 않죠. 사실 배너 상단에. 그죠? 근데 일부러 좀 이렇게 넣었다는 거 여러분들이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폰트가 많으면 정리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. 어, 그래서 일부러 난이도를 좀 올리기 위해서 많이 복잡하게 넣었다는 거예요. 자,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정리가 된 거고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정리가 된 겁니다. 기획서가 꼭 가운데 정렬이라고 해서 디자인을 가운데 정렬로 할 필요는 없죠. 기획서에 있는 내용이 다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. 그죠? 기획서에 있는 내용이 다 들어가고요. 이거는 디자인을 하면서 당연히 배치가 바뀌는 거예요, 여러분들. 기획서에 있는 그대로 디자인을 한다고 해서 결코 좋은 디자이너가 되는 건 아닙니다. 아셨죠? 왜냐면 기획자분들은 디자이너가 아니잖아요. 그죠? 안에 들어가는 요소들을 정확하게 정리를 해줄 뿐이에요. 디자인은 디자이너가 푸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튼 우리가 오늘 배너 디자인을 한번 완료를 시켜봤어요. 오늘 영상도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마디아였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